이게 골프의 진짜 신의 한 수래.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모든 스윙의 근간이 되고 기초가 되는 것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 하나만 알면 오늘 제목을 좀 거창해서 골프의 모든 길이 여기에 있다고 보면 돼요. 지금 하는 여기에. 10년, 20년 쳐도 안 맞는 사람, 5년 쳐도 안 맞는 분들은 오늘 이 레슨을 잘 한번 보십시오. 몇 개 더 쳐볼게요. 자, 이번에 또 30을 한번 쳐볼게요. 30. 몸이, 헤드가 열렸다, 닫혔다, 40. 딱딱 맞잖아. 이번에는 60. 헤드가 열렸다가 닫혔다가 60. 자, 설명을부터 먼저 한번 해드릴 테니까 보십시오. 오늘 내가 그 SBS 방송국에 그 여자 프로님 두 분 한 레슨을 봤더니 그 여자 프로님 내가 이름은 못 밝히겠는데 오늘 아침에 자고시간 봤는데 내가 그네 타는 것처럼 하라고 세비야 몇 년 전에부터 이야기하더나.
처음부터 계속 이게
그러니까 한 4, 5년 전에부터 내가 그네 스윙이라 했어, 그네. 그래서 레슨이 돌고 도는 기라.
예.
이게 내 유튜브에 다 그네 스윙이 나가 있거든.
그렇죠.
그러면 이제 내가 나가 있으니까 오늘 이거 보고 하면 원장 저거 또 SBS 보고 또 따라하는 이 소리 안 할까 이거. 4년 전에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게 그네라.
예.
그네하고 1, 2, 3, 4, 5, 6. 자, 채가 가만히 놔두면 돼. 그네처럼 가게 이렇게. 두 번째는 뭐냐? 여기에 다 있는 거라. 그네처럼 가는데 헤드가 그네처럼 가는데 열렸다가 보이나 세비야?
예.
공이 맞고 닫혔다가 그러니까 이거를 잘하면 공이 거의 다 해결이 돼. 헤드가 그 공 한 개 더 쳐도 소용없어. 보는 게 장땡이라. 다른 사람들은 여와서 한 번 보면 돈 내잖아. 열렸다가 공이 맞아졌어. 여기부터는 빼갈 때 열렸으니까 공이 맞고 나서는 닫히는 거라고 이렇게.
그 순간부터는 다치는 거예요?
열렸다가 닫혔다가 이것만 잘하면
예.
훅이나 슬라이스 이런 거 고민할 게 없어요. 오프 치는 것도 다 해결이 되는 거라. 자, 봐봐. 드라이브를 치다가 공 멀쩡하게 잘 맞다가 갑자기 드라이브 치니까 슬라이스 획획 나든지 그늘집에 밥 먹고 와서 한 30분 쉬다 보면 획 꼬부러지죠. 야씨, 밥 먹고 와야 잘 안 맞네. 아니라 헤드가 꼬부러졌으면 과하게 다쳐버린 거라고.
아,
그럼 슬라이스 났으면 열려버린 거라고. 이렇게. 열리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 몸은 빨리 돌고 헤드가 뒤에 오든지 아니면 엎어치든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가 있는데, 어쨌거나 엎어치든지 디비치든지 몸이 빨리 가서 다치든지 헤드가 임팩트 공이 있는 순간부터 다운, 백 열려서 임팩트 되고 다치고 요거만 신경을 써서 하는 거죠.
예. 그걸 제일 지켜야 되는 거.
채가 길든지 짧았든지 뭐 드라이버 하렵이라도 관계없어요. 다치고 열리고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럼 얘만 관계 있느냐? 자, 어프로치를 하나 해볼게요. 자, 헤드가 세배 보이나?
예.
천천히 가볼게요. 자, 열려. 맞고 다쳐. 그냥 바로 간다니까, 이렇게 지가 알아서. 그래서 어프로치 하는 김에, 자, 이게 어프로치 레슨 안 해드린 지 오래됐는데 거리 어떻게 조정하느냐. 이것도 5년 전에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걸 한 서너 달 전에부터 안 했지. 자, 같이 한번 따라 해보자, 세비야.
예.
허벅지 둘, 왼손이 허벅지, 이거를 1, 2, 3, 4, 5, 6 해도 되고, 하나, 둘 해도 되는데, 그래서 허벅지 둘, 허벅지 해놔놓고 머리까지 드는 사람 없을 거 아닌가 봐.
허벅지 둘. 예. 예.
20, 20, 20 허벅지까지 손이.
예.
자, 30. 벨트 따라합니다. 30.
30.
벨트 둘, 벨트까지 와서 지나가면 거의 뭐 90% 필드 가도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예. 예.
자, 갈비 30.
갈비 30.
가슴 여 30, 갈비 40 손이. 그 다음에 가슴 50, 어깨 60. 이거 올라가면 71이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자, 가슴 둘라고 한번 쳐볼게요. 가슴이 얼마나 겠노?
60, 50이요.
50.
예.
자, 백스윙을 20, 30, 갈비 40, 가슴 50, 어깨 60. 자, 내가 40을 치면 갈비잖아.
예.
갈비 둘 해놔놓고, 갈비 해놔놓고 머리까지 덧는 놈이 있겠나 없겠나?
없죠.
그래서 이걸 수도 없이 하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해보자. 갈비 둘 한번 해보자. 갈비. 갈비 둘, 40이잖아.
예.
자, 어깨 한번 해보자. 60 가는가. 어깨 둘, 60이네.
예.
그럼 항상 근사치에 간다 소리지. 그러면 30, 벨트 한번 해보자. 자, 벨트 둘, 저 나오네. 30이네.
예.
아씨, 박수를 아무도 안 치네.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은, 아, 내가 여기서 20이니까 15cm 지점에 탁 널쳐서 나머지 굴러가야지. 택도 없는 소리야. 그 널자가 굴러갈 것 같으면 우리 집에 올 필요도 없지. 다 싱글인데.
예.
어차피 그게 딱 되더라.
안 되죠.
그래서 20, 30, 40, 50, 어깨 60을 하면 항상 3m, 2m, 5m 안에 놀아요, 공이.
예.
그것도 모르고 30도 이만큼 들었다가 20도 이만큼 들었다가 찔리는 놈 몇 놈 있을 게다.
스윙 크기 상관 여기서 힘으로 막 조절한 거네요. 예.
그 무게대로 그냥. 그럼 70, 목, 헤드 열려. 뭐 딱 70이잖아요.
네.
근사치에 간다 하는 거지, 근사치에.
네.
근데 이거를 할 때 조건이 뭐냐? 그네처럼 가는데 헤드가 따라해봐. 열렸다.
열렸다.
닫혔다.
닫혔다.
몸이 이래가 있으면 열렸다가 공이 맞고는 닫혔다가 열렸다가 닫혔다가 열렸다가 닫혔다. 이것만 잘하면 되는 거지.
예.
열렸다 닫혔다 이것만 잘하면. 그러면 자, 다른 채로 한번 해볼까요? 되나 안 되나? 그래서 처음 시작을 할 때 여러분들이 지금 1년, 2년 되신 분이 공이 왔다 갔다 하거들라. 요 방법을 알려드리면, 나는 훅 나는데 닫았는데, 슬라이스 나네. 그거는 자기만의 느낌이 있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항상 기준점은 몸이 맞고 나서 지나갈 때 쿵 하고 지나갈 때 뒤따라만 가면 되는 거라. 이렇게 쿵 하고 갈 때.
예.
자, 하나 쳐볼게요. 자, 100m 한번 쳐보자. 열려. 무조건 열렸다가 닫혀. 바로 똑바로 가잖아, 이게.
이거는 똑바로 갈 수밖에 없네요. 이것만 잘 지키면. 예.
그러면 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에이씨, 하도 안 되는데 원장 니는 많이 쳐가 되지. 아니지. 저 뭐라고 적어놨노? 될 때까지 하는 거라고. 이거를 모르고 그냥 10년, 20년 하니까 이리 갔다, 종로로 갔다, 아무 때나 막 가는 거지, 그냥. 그래서 항상 개념을 헤드가 열렸다가 다 쳤다가 이렇게 치면 근처에 간다 하는 거지.
예.
이 친구가 장인 어르신하고 설 추석 명절에 내리 3일 공을 쳤는데 하도 슬라이스가 나서서 그래서 이 기초적인 걸 가르쳐 줬거든요. 빈스윙 한번 해봐봐라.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이걸 하나 빼먹었네. 자, 잘 보십시오. 겁나게 중요한 거. 자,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왼팔이 가는 길에 맞는다.
왼팔이 가는 길에 맞는다.
이게 왼팔이 가는 길에 쿵 하고 놔두는 거라고 이렇게. 그런데 이게 가는 길에 퉁 나아지겠나 안 나아지겠나?
안 나죠.
안 나아져요, 적어도.
예.
공 바로 2cm 전에 와서 탁 오른손을 이렇게 친다고. 안 나아지는 거라. 그래서 손이 이게 골프의 진짜 신의 한 수라. 왼손이 가는 길에 쿵 하고 놔두는 거라고 이렇게.
예.
자, 보세요. 자, 돌아졌어. 왼손이 가는 길에 다시. 이런 건 너무 많이 방출하면 안 되는데. 왼손이 가는 길에, 자, 잘 보십시오. 여기는 맨 땅이니까 여기서 되면 다른 데 다 돼. 왼손이 가는 길에.
가는 길에 한 거잖아요.
어?
가는 길에 그냥 날 준 거잖아요.
그렇지. 왼손이 가는 길에 퉁 하고 지나가잖아. 그때 따라 도는 거라고.
예.
그러면 드라이브도 똑같다 하는 거지. 드라이브도 가는 길에 쿵 하고 놔둬야 되는 거지. 해봐, 이제.
예.
가는 길에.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야. 가는 길에 퉁퉁 놔두는 길에 해봐. 가는 길에.
예.
자, 가는 길에 퉁퉁 해봐.
가는 길에.
가는 길에. 백에서 가는 길에. 똑바로 가잖아요. 가는 길에 나와야 되는 거지, 이게. 예. 백스윙 충분히 해서 오른쪽에서 내려야 된대. 자, 백해서. 자, 오른쪽에서 왼손이 나가는 길에. 그렇지! 보이죠? 이거를 해야 된다고. 한 번 더. 왼손이 오른쪽에서 가는 길에 툭 나와서 다치면 되는 기라. 왼손이 가는 길에 옳지 잘한다.
몇 개만 더 쳐봐.
예.
지금 이것만 잘하면 다 해결이 돼요. 왼손이 나가는 길에 꽝 하고 뒤따라 돌아보면 돼. 자, 왼손이 나가는 길에, 왼손이 가는 길에, 그렇지. 봐라, 얼마나 이쁘노?
아, 사고가 절대 안 나네요, 이렇게 하면은.
그럼 이거를 막 이라는 거지. 이제 드라이브 쳐야 돼. 장인어른도 보고 있지. 야, 요번에 3일 내 장인하고 쳐가지고 어땠는지 이어 와서 좀 이야기해봐라. 야, 이 집 장인 멋집니다. 장인어르신. 어땠노, 드라이버가?
그냥 다 죽어, 다 슬라이스요, 저.
다 슬라이스로 죽는 거래. 저 장인어른이 보고 계시니까. 그래, 이게 드라이버만 잡으면 대부분 하면 막 이러고 있잖아. 치려고 이렇게.
예.
그래서 이게 여기서 가는 길에 둥 하고 놔두라 가는 거지, 이렇게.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돌아졌으면 가는 길에 놔두라 가는 거지, 이렇게 그냥. 오늘 이거 겁나게 중요한 거니까 잘 보십시오. 이것만 하면 다 해결돼요. 가는 길에 퉁퉁 놓으면 퉁 하고 그럴 때 뒤따라가라 가는 거지.
예.
쿵도 안 하고 몸이 갈락하지 말고.
그죠? 몸이 갈락하니까.
가는 길에 쿵 하고 나서 뒤따라가라 가는 거지.
아. 예.
자, 가는 길에 쿵 하고 거기 뒤따라가는 거지, 이렇게.
가는 길에. 아. 그냥 다 가는, 놔두고 따라 돌면 되네요.
알았죠? 옆구리 힙을 턴해서 턴 하면 돌아가잖아.
예.
옆구리 이런 거 제발 좀 여기서 턴해가 이런 것 좀 하지 마라 하는 거지. 이런 것 좀. 막 인도와 가보면 막 이래가 막 전부 이러고 있어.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탁 놔도 안 맞을 판인데.
예.
가는 길에 퉁 하고 가도록 놔두라 하는 거지. 자, 가는 길에.
가는 길에.
가는 길에. 그래. 얼마나 좋습니까, 거기서. 가는 길에 왼손이 나가서 탕 쳐서 어깨 헤드가 갈 때 따라 돌아가는 거지.
예.
가는 길에. 자, 힙 턴하면서 가는 길에 손이 나와야지. 가는 길에 나. 이렇게 쳐는 거라고.
더 기다렸다 해서.
이제 세게 한번 공가봐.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이 방법으로요.
<laughs> 이런 느낌으로 툭툭 나와봐.
예.
가는 길에.
가는 길에.
백스윙 충분히 해서 왼손 나가서 가는 길에 탁 나와봐. 오른쪽에서. 자, 얼마나 멋지노 봐라.
아, 자신 있게 해도 되네요, 이게.
어?
자신감 있게 해도 되네요.
그러면 이래가 익혀져서 내 몸이 빨리 가든지 늦게 가든지 가는 길에 퉁 하고 나오면 이렇게 뒤따라가.
그냥 길만 만들어져 있으니까. 예.
이게 먼저 가는 게 아니고 퉁 하고 나오면 뒤따라가라 하는 거지. 한 개만 더 쳐봐.
예.
아주 잘했어. 자, 가는 길에
가는 길에.
자, 가는 길에, 자, 손이 나가서 가는 길에 좀 내려치면 되는 게 알았죠?
예.
마치자.
예.
자, 골프를 사랑하시는 골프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정리해 보겠습니다. 헤드가 돌아져서 열렸다가 왼손이 나와서 가는 길에 땅 하고 놓으면 닫혀질 때 그때 뒤따라가라 하는 거지. 여기서 그냥 냅다 같이 돌라고 하지 말고.
예.
자, 백스윙이 열려서 가는 길에 맞고 놓으면 지나갈 때 그때 뒤따라가라 하는 거지. 그래야 항상 거리 끝이 이렇게 배를, 배꼽을 보고 있는 거지.
예.
그러면 가는 길에, 자, 가잖아. 뒤따라가면 이래 돌잖아. 그래서 샌드부터 드라이버까지 100% 다 이용이 되는 기술이니까 믿고 한번 해보십시오. 두 번 해가지고 에이 안 되네. 두 번 해가 될 것처럼 나는 세계 챔피언 100번도 더 해야 되지. 느낌이 올 때까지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 아주 소중한 레슨이니까 잘 느껴보시고 안 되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을 꼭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큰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말고 20만 넘어가는 기적 같은 일을 맛볼 수 있게 <laughs> 골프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부탁을 드리면서 사랑합니다. <laughs> 끝.
원장님 웬빵이에요?
이거 우리 회원님 중에서 이 사업을 하는데 이게 요새 신종 아주 핫하다 하는 맛도 최고.
네. 네. 네.
이건 뭔지 알아?
그거 뭐예요?
이거는 그 까만콩 그 블루베리
아, 블루베리.
에이드.
어.
알아요. 골프장이 별의별 게 다 들어온다.
음.
그리고 오늘 간식으로
네.
자, 우리 스크린 골프 모델님 빵 하나 드셔보세요. 맛이 진짜 어떤가.
잘 먹겠습니다.
시식.
근데 진짜 맛있겠어요.
응, 맞죠.
이게 지금 그 집의 장사가 끝내주는 아이템이에요.
진짜요. 가봐요. 가보고 싶어요. 어디
가게가 어디래요?
그 동네가 어디죠?
아, 반월당.
아,
반월당에.
언니가 해요?
맛 한번 먹어보자.
가게 이름이 뭐예요?
진짜.
가게 이름까지 하면 안 돼.
아, 안 돼요? 어,
제6 박스?
아, 이게 죽인다, 이게.
이게 베트남 빵인데.
어, 에이드.
한 잔 잡숴봤어.
아, 네네. 반미 샌드위치 이런 거.
어, 음.
반미빵. 살로 만든 거. 진짜 너무 잘 먹을게요. 근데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요.
맛있어요, 원장님?
지금 먹는 맛을 내가 봐드리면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이건 뭐라 겉촉 속바닥 하는 뭐라 하노.
네. 아니, 겉바속촉. <laughs>
야, 겉바속촉인데 근래 먹은 빵 중에 최고 맛있네. 그 손님 많은 이유가 있네.
어, 음.
그래서 우리 골프장 회원님이라서 이 맛본 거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봅니다. 바로 땅 가시면 줄 서가 있으면 그 집이라.
아, 반월당 가야 되겠네요. <laughs>
골프를 사랑하시는 골프내인생 여러분, 대구에 계시는 우리 회원님들은 이 집에 가서 맛 한번 보십시오. 필드 갈 때도 이거 두 개만 가져가면 끝내주겠네.
음, 음,
가격도 겁나게 착합니다.
음.
아, 좋다. 수민이 한번 잡숴봐.
예,
진짜 촉촉하네. 까실까실하네.
근데 진짜 제육이 들은 건 아니죠?
그것도 있대요.
진짜요?
응.
걔는 이거 한번 잡숴봐.
어, 아, 맞네. 에그.
숯불이야. 한 개 먹어봐. 국장님 한 개 잡숴.
잘 먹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사장님, 들러있어.
한번 먹어봐.
이건 에그.
택배로 주문하면 되지.
촉촉하지?
맛있어요?
아, 이거 맛있는데. 야, 이거 진짜 맛있네.
원장님 계속 씹기도 전에 맛있지.
<laughs>
내가 너무 좋아.